시상식 속 역대급 무례한 순간들. 3위는 전현무. 서울 가요대상에서 이하늬, 하니와 MC를 보던 중 전현무는 둘이 이름이 비슷하니 어떻게 부를지 모르겠다고 했고, 하니는 털털하니는 어떠냐고 대답. 그러자 그는
근데 오늘 외모가 굉장히 준수하시거든요.
네. 아, 왜그래?
왜? 아, 준수하잖아요, 외모가.
라고 덧붙여 당시 하니는 김준수와 열애설이 났었는데 난데없는 전현무의 준수하니 발언에 뒤돌아 눈물을 닦는 하니. 2위는 이휘재. MBC 연기대상 MC였던 이휘재가 선덕여왕의 배우들과 인터뷰 중 장난 섞인 질문을 던지자 고현정이
이휘재 씨 표정 마음에 안 들어요. 미친 거 아니야?
이에 이휘재는
생방송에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막말입니까 저한테?
라며 농담을 진담으로 받는 모습. 1위는 2021년 SBS 연예대상. 대상이 거론되던 지석진에게 SBS 측은 명예사원상이라는 듣도 보도 못한 상을 수여. 그럼에도
경기 형님도 못 받으신 이 명예사원상을 제가 받았습니다. 예.
이를 본 이경규는
저도 안 받아요. 그거 나가라는 거야.
라며 SBS 연예대상의 명예사원상을 대놓고 비판. 시상식이 이래도 됨?